안녕하세요. 얼라잇TV 병원코치입니다. 저희 이번에 홈트레이닝 9탄으로 인사뵙게 됐는데요. 저희 웜업부터 같이 진행해보시고 끝나면 본 운동 설명드리고 운동까지 같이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웜업은 첫 번째는 이제 reverse snow angel 엎드려서 진행하는 동작 reverse snow angel 10개 진행하고요. 끝나면 scat push-up 10개 진행하고 kneeling lunge 왼쪽 10초 오른쪽 10초씩 이렇게 2라운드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라이프 코치님 모시고 저희 같이 운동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laughs> 가슴을 바닥 대고 엎드려서 우선 발끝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 주시고요. 다음 이제 손바닥이 바닥에서 가볍게 떨어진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손바닥은 바닥을 계속 향하게 만들어 줍니다. 다음은 이제 차렷 자세로 돌아가듯이 그대로 바닥을 쓸듯이 내려가서 양손이 바지 재봉선에 또는 가능하시면 양손이 뒤쪽으로 갈 수도 있게, 여기서 쉬는 동작이 아니라 가능하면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다음 만세 자세까지. 요게 하나입니다. 다시 천천히 다운 돌아와서 가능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빨리. 이때 상체가 너무 많이 기립이 되면 허리에 부담이 많이 되시니까요. 내가 가슴이 닿거나 이마가 바닥에 닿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깨가 회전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scat push-up을 진행을 해보실 건데요. 자, 다음 네발기기 자세에서 저희 푸시업 한다고 생각하고 양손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고 다음 손목이랑 어깨가 일자 되게 만들어주고, 자, 팔을 외회전이라고 해요. 팔 외회전에서 접히는 부분이 전방을 바라보게. 다음 네발기기 자세에서 저희 날개뼈, 양쪽 날개뼈가 둘이 만난다고 생각하면서 가슴을 아래로 떨어뜨릴 겁니다. 팔꿈치가 접히지 않게 아래로 최대한 내려가고 다시요. 팔꿈치, 날개뼈가 최대한 벌어지게. 이때 등이 최대한 이렇게 굽지 않게 척추는 중립을 유지해주고 날개뼈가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생각해볼게요. 최대한 많이 내려가지고 최대한 많이 올라오고, 최대한 아래, 최대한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하나에서 10개를 진행하실 거예요. 자, 다음은 kneeling lunge를 해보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자, 편한 발 먼저 진행하면 되겠죠. 한쪽 발 앞으로 보내주고 런지 자세를 취할 건데 지금은 10초씩 스트레칭을 할 거니까 직각이 아니라 이제 고관절이 앞으로 최대한 딸려간다. 다음 무릎이 발끝보다 넘어가지 않게 앞뒤 간격을 많이 벌려줍니다. 다음은 이 고관절이 앞쪽으로 쭉 가서 아랫배가 당기고 골반 쪽이 타이트해진다. 이렇게 느끼면 되겠습니다. 한쪽 10초 진행하고요. 끝나면 반대쪽 10초. 이렇게 긴장이 많이 될 수 있게. 여기서 너무 불편해요 하시면 옆에 사물을 두고 진행하셔도 괜찮고요. 또는 무릎을 짚고 진행해서 안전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10초 끝나면 이렇게 1라운드 더 진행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홈트레이닝 9탄 본운동 설명해드리고 바로 오늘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홈트레이닝 9탄 본운동은요. 따른 자, 5라운드 진행하실 거고 동작마다 3초 운동, 3초 휴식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이.
그래서 4가지 동작이고요. 총 20분짜리 워크아웃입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 진행하실 거는 30초 max pike push-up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3초 휴식, 다시 3초 동안 에어 스쿼트 진행해 주시면 돼요. 다시 3초 휴식, 다시 3초 동안 seated leg raise 진행해 주실 거예요. 다시 3초 휴식, 3초 동안 object row, 이렇게 네 가지 동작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가지 동작 설명해 드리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코치님 모시고 가볼게요. <clears throat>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자, <laughs> 오늘 pike push-up부터 바로 해볼 건데요. 의자나 소파에 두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엉덩이가 이렇게 하늘을 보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내 손이 의자나 소파에 가까이 가실수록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멀리 있으면 이렇게 펴져 있기 때문에 incline push-up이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까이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내 손 위치보다 머리가 앞쪽에 터치, 뒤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예, 이렇게 45도 각도로 움직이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게 아니라 고개가 안으로 들어가는 실수는 절대 안 됩니다. 어깨를 다치실 수가 있으세요. 이게 힘드신 분은 무릎을 의자나 소파에 다시 대놓고 무릎을 대놓고 진행하시면 조금 더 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난 이것도 힘들어요. 그러면 내가 하실 수 있는 데까지만 갔다가 오시면 됩니다. 할 수 있을 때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에어 스쿼트 가보실 건데요. 정면을 본 상태에서 발끝은 밖으로 한 5도 정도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힙이 뒤로 빠지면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충분히 앉았다 일어나 주시면 돼요. 이번에 앉으실 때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시는 이런 실수는 진행하시면 안 되십니다. 이러면 고관절이나 무릎을 다치실 수 있기 때문에 knee out을 많이 해주면서 앉아주시는 게 좋아요. 앉을 때 knee out을 많이 해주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고관절이나 무릎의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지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서 한번 다시 한번 봐보실까요? 옆에서 봤을 때 충분한 깊이로, 네, 엉덩이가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내가 좀 더 운동량이 많아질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seated leg raise 하실 건데요. 옆으로 그냥 편하게 앉아놓은 상태에서 두 다리는 펴고 내 손은 엉덩이나 허벅지 옆쪽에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가슴을 든 상태에서 두 발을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쭉 들어 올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난 이게 힘들어요 그러시면 양무릎을 가슴 쪽으로 tuck up 이렇게 시켜주시면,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조금 더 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object row 진행하실 건데, object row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oblique deadlift를 진행해 보셨어요. 그래서 집에 내가 양손으로 들 수 있는 사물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뭐 우리 신혜님 같은 경우에는 뭐 빨래 세제도 이용하셨고, 뭐 집에 바벨이 있는 우리 홍영 누나는 바벨도 쓰셨지만 안 계신 분들은 가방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자세 포지션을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내 배꼽과 명치 사이로 사물을 당겨주시면 돼요. 당겨주시면 돼요. 이때 아까 scapula push-up 하듯이 몸 풀듯이 이 견갑골을 당겨 올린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마주친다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근육의 자극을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30초 동안 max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3초 하시고 3초 휴식, 다시 3초 하고 3초 휴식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총 몇 개 했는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홈트레이닝 9탄 동작 설명과 소개해 드렸는데요. 작은 이벤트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도 건강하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상품도 받아가시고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얼라잇TV 라이프코치였습니다.
병코치
감사합니다.